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기미를 악화시키는 생활습관 일곱 가지에 대해서 말해보겠습니다. 이 생활습관들은 기미 레이저 치료를 받으시는 분들도 꼭 지켜주셔야 기미 재발이나 악화를 막을 수 있으니 꼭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왼쪽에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뺏지 않기 위해서 화면에 계속 띄워놓고 제가 하나하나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이제는 누구나 알고 있는 자외선 노출이죠. 모두가 자외선의 기미를 악화시킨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서 뭐 따로 말씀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지만, 제가 지난 쇼츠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미에서는 무기자차 선크림을 쓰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이 이 번에서 오 번까지는 한 번에 묶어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이 습관들은 공통적으로 진피층의 염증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전 세계적으로 기미에 관련된 연구에서 가장 중요한 화두 중에 하나가 바로 기미는 단순 색소 질환이 아니라 표피 아래에 있는 진피층의 불량한 염증성 환경에 큰 영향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진피층의 환경을 개선시켜 준다면 기미가 자연스럽게 좋아질 수도 있고, 반대로 진피층의 자극이나 염증을 지속적으로 발생시킨다면 자외선 노출 없이도 기미가 악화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진피층에 자극을 줄 수 있는 오일을 이용한 딥 클렌징이나 화장할 때 전동 브러쉬를 쓴다든지 각질 제거용 화장품, 향이 강한 화장품 사용은 가급적 모두 중단하셔야 기미가 근본적으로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진피층 자극을 지속적으로 준다면 레이저 치료를 하면서도 계속해서 다시 악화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육 번, 칠 번도 비슷하게 묶어서 볼 수가 있는데요. 바로 피부 표면 온도가 너무 올라갈 수 있는 고온 자극을 피해야 합니다. 제가 첫 번째 자외선에서도 무기자차가 유기자차보다 낫다고 말씀드린 이유도 유기자차 선크림이 자외선 노출이 오래되었을 때 피부 표면 온도를 올릴 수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래서 같은 맥락으로 세안하실 때도 미지근한 물로 가급적이면 해주시고, 사우나 역시도 꼭 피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기미를 악화시킬 수 있는 생활습관 일곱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다음에도 또 유익하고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